인상 깊게 봤던 무대가 이제 선배님과 예비돌의
콜라보레이션.
콜라보레이션을 한번 보고 싶어서.
그 2019년 최고의 무대를 봤구나.
아,
야, 지금 오디션 프로그램에 전무후무한 그 다시 없을 그 무대, 그 정말 그 명장면.
평정심도 유지해요. 자, 두 분 나와주시고요. 은혁이 형도 준비해 주세요.
저도.
네. 자, 준서, 은혁, 용하의 Black Suit 음악 주세요.
야, 잠깐만, 이거 감정가 한 120만 원 나오겠는데.
이거 제가 최고가 한번 나오나요 이거?
아까 보니까 요한 씨는 입을 못 다물고 보더라고요.
레전드.
다르네요. 슈퍼주니어 메인 댄서.
어허.
와우.